네, 안녕하십니까. 어저께 이제 그 댓글에 일단은 승용차 녹 센서 뛰는 거 잘 안 빠진다고 하시는 분, 그거 이미 안에 야마가 이제 암놈이 나가거나 순놈이 나가거나 거의 이제 순놈이 나갔다고 봐야 돼. 열에 의해서 쩔어가지고 열화돼 갖고 방법이 없습니다. 산소 대거나 아니면 야마 뭉개지면서, 그러니까 산소를 대도 아마 야마가 뭉개지면서 나올 거예요. 그게 뭐 솔직히 방법이 없어요. <laughs> 그거는 뭐 다시 이제 야마를 살리는 수밖에 없거든요. 빼내고. 그리고 그 오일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 그러니까 한 번 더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 오일이라는 거를 100% 합성 오일이라고 알고 쓰시는 오일들이 12,000원대예요. 11,000원, 12,000원대. 그리고 뭐 반합성이라는 오일들이 이제 뭐 8,000원, 9,000원대예요. 근데 질문하신 분들처럼 그 반합성 오일을 넣고 합성 오일을 넣는데도 매한가지로 카본이 나와요. 그러면 솔직히 조금이라도 싼 게 훨씬 낫긴 낫죠. 낫긴 낫죠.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영상 속에서도 계속 말씀드리고 보여드리고 하는 게 그 한 가지예요. 지금 카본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에어드라이기에 카본이 나오거나, 그러니까 그 오일이 검은색으로 되게 되면은 카본이 생기는데, 이제 그 열에 의해서 못 버텨서 카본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 이제 그 검은 계열로 갔을 때 더 많이 발생을 하고, 광유 반합성일수록 많이 그 카본 양이 양이 엄청나게 많으면서 100% 합성 오일수록 그 카본 생기는 양이 적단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지. 그러니까 그걸 안 써본 사람이 아 이거는 뭐 이게 낫겠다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하시려면은 그거는 솔직히 좀 힘들지 않나 싶어요. 그게 그 이야기가. 아니 안 써보고 말 그대로 무조건 카본이 생기는 걸 써본 사람들은 카본이 안 생긴다는 오일을 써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은 말 그대로 우물 안에 있는 거죠. 안 생기는 오일은 없고 카본이 생기는데 이거를 좀 더 빨리 교환해주고 열에 안 생기게 뭐 일단 좀 더 빨리 교환 주기를 잡아주고 뭐 이제 그렇게 하면 맞는 이야기는 맞는 이야기죠. 그게 맞는 이야기는. 근데 이제 지금은 엔진 열이 워낙에 높기 때문에 카본이 안 생기는 그런 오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오일들을 찾아서 오일이 열에 손상이 오기 전에, 베이스가 깨지기 전에 교환을 해 주셔야지 카본이 안 생기면서 모든 그 인전 에어, 뭐 연료, 필터류, 펌프류, 뭐 이제 밸브 종류들, 뭐 인젝터까지 모든 걸 다 오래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무언가에 대해서 거기에 규정을 정해놓고, 아, 이거는 무조건 이때 교환해야 되고 무조건 이렇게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좀 하드코어로 쓰셔가지고, 하드코어 완전 얘기하면 덤프, 뭐 이제 뭐 이제 강원도 쪽, 뭐 이제 짐 무겁게 싣고 다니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지칭하는 거죠. 이런 분들은 그냥 그 짧게 이제 100% 합성 오일을 넣는다고 해도 4만 정도밖에 못 잡아드려요. 4만, 5만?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왜냐면 그만큼 열에 의해 손상이 빨리 오기 때문에 너무 소모가 심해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소모를 일단은 해서 거기서 이제 발생되는 그 리스크를 잡으셔야 되는데, 그 필터류 같은 경우에도 4만의 모든 필터를 교환한다고 하시고 교환하시는 게 좋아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뭐 라바가스, 요소수 필터, 뭐 이런 거를 좀 그 경유 필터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1, 2차 무조건 다 이게 차에는 무조건 이득이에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셔야지만이 그 차를 오래 쓸 수가 있으시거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안 보면은 잘 모르잖아요. 좀 보면 알고. 그러니까 그 위험성을 못 느끼셔서 그래요. 그러니까 100% 합성 오일이라는 오일도 써본 적이 없으시고, 카본이 안 생기는 오일도 써본 적이 없으시고,
커브에 주의하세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무조건 어떤 오일이든 간에 카본이 생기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100% 합성 오일도 카본이 생겨요. 생기는데 지금 쓰고 계신 합성용 오일, 그 반합성이나 이런 광유 계열 오일보다는 카본 나오는 양이 현저하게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현저하게. 그러니까 뭐 카본이 막 떡이 돼서 나온다, 뭐 이렇게 드라이기나 이게 이런 거 자체가 이제 소음기가 그만큼 막히고 인젝터에 그만큼 데미지가 들어가고 연료 고압 펌프, 저압 펌프에 그만큼 데미지가 들어가고 막 이런 식이거든요, 시스템 자체가. 그러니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고장이 나면은 고장 나는 원인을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원래 그러라고 판단을 하시고 넘어가지 마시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AS를 받더라도 이게 왜 어떤 식으로 해서 망가져 가지고 AS를 받게 되는지 원인 규명을 좀 정확하게 아셨으면 해요. 그냥 뭐 사람 좋은데 이유 있겠냐 라고, 뭐 그건 사람 얘기잖아요. 차는, 기계는요, 이유가 있어요. 정확한 이유와. 그러니까 나는 똑같은 뽑기고 똑같은 차고 똑같은 차인데 왜 이렇게 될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유가 있어요, 그게. 그러니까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어떻게든 뭐 이렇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렇게 인전 얼버무르듯이 무조건 센터에 의존하시고 얼버무르듯이 그냥 의존을 하시고 이때까지 그렇게 해오셨잖아요. 해오셨는데 그 결론은 차 밑으로 돈이 다 들어가지 제가 돈을 벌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주지 못하잖아요. 할부가 끝날 때쯤 되면 차가 여기저기 고장나서 차 고치는 시간에 수리비에 뭐 이것저것 계산하니 차라리 할부 찍는 게 낫다 싶어서 다시 또 새 차를 하고, 그래서 새 차를 또 해가지고 AS 기간에 요소수 쪽이나 뭐 이런 쪽에 주접이 나요.
전방에 과속
그래가지고 뭐 소음기가 뭐가 망가지고 뭐가 망가져가지고 센터에 가서 딱 그 문의를 해요. 그럼 원래 그래요, 원래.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유를 밝히고 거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거기에 대해서 시원하게 답변을 주면서, 아, 이건 이런 식이니까요, 이건 이렇게 해서 관리를 잘못하신 거예요, 이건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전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저만 나쁜 놈 되는 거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그게 낫지 않나 싶어요. 뭐야 쟤? 아, 원석차구나. 그래서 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런 거를 서로 이제 그거를 무조건 아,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좀 그냥 좀 알으셨으면 좋겠어요. 그거를 좀 많이 좀 뭐 물건 사실 때 이것저것 따지시잖아요. 뒤집어 보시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는 상용차도 우리 이것도 좀 많이 좀 따지셨으면 좋겠어요. 좀 많이 물어보시고 많이 따지시고 이해가 안 가면 이해가 될 때까지 물어봐 주시고 계속 그거를 의문을 던지셔야 돼요. 그거를.
제가 이제 저는 이렇게 했으니까, 아, 내 차는 이렇게 해서 고장이 안 나니까 이렇게 무조건 이렇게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저는 그냥 한 가지 EX예요. 그냥 한 가지 예예요. 이런 경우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쓸 수 있고 이렇게 했을 때 이런 식으로 해서 차가 이렇게 됐습니다라고 말씀드리는 한 가지의 이야기의 예지, 제 차가 뭐 이렇게 해서 제 차가 잘 났습니다, 못 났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많이 좀 이쁘게 봐주셨으면 하고요. 많이 좀 물어봐 주세요. 좀. 왜냐면 저는 제가 댓글 다는 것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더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좀 이상한 거 물어보지 마시고 정말 필요한 거에 대해서 좀 물어봐 주셨으면 해요. 차에 대한 관련된 거. 제 앞유리나 이런 거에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그런 건 이야기하실 거 없고요. 그냥 이게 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제 차를 좀 봐주셨으면 해요. 그냥 좀 알아봐 주셨으면 해요. 아, 여기서 나를 세우네. <laughs> 언덕에서. 그러니까 좀 그걸 하셨으면 되고, 그 교육을 새 차나 이런 거 받았을 때 교육을 받으실 때 좀 교육을 다 받고 나오셨으면 해요. 제대로 공부를 좀. 그리고 혹시나 해서 영상을 지금 찍을까 생각하는데, 이거 사용하실 줄 모르시는 분들, 요 매뉴얼은 거의 쓸 일이 없습니다. 요거는. 그래서 짐을 싣고 하실 때 항상 이거를 누르면 불이 들어오죠. 그러면 세팅할 수가 있어요. 이거 오르랑 내리랑 이걸 하시는 거고, 이건 세팅, 이건 재세팅. 그래서 항상 짐을 싣고 하실 때 이거를 한 번씩 눌러 주셔가지고 2, 3축을 정렬을 해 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사용 후 얘를 눌러주면 끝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세팅 다시. 그럼 계속 깜빡이죠. 이런 식으로 다시 이제 세팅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세척사가 없으니까 부순모래를 많이 쓰네요. 아, 41톤 나오네요. 41톤.
지금 제가 41톤 170 정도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게 무슨 모래여 가지고 이게 그래도 마른 건데도 이렇게 무거워요. 그래서 잠시만요. 그래서 테라가 지금 뒤에 게 거의 17톤 걸려요. 17톤 정도. 앞에 그거 같은 경우는 한 8톤씩 걸리고 있어요, 하중이. 그래서 이게 위험한 건지, 5톤 차들이 20톤 이상 실는 게 위험한 건지, 제가 5톤을 디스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너무 위험해서 그래요. 너무 하중이나 이런 게 너무 많이 올라가니까 그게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저는 총중이 41톤이어도 5축으로 분배를 하기 때문에 축당 하중이 이제 9톤 정도, 8톤, 7톤, 7톤, 8톤, 8톤 정도 걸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다른 부분 같은 경우에는 하중이 더 많이 걸리죠. 10톤씩 걸리면 그게 더 위험한 거죠, 하중이. 그러니까 붕대나 이런 걸 들 때도 항상 위에 보시고 수평 보시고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저는 짐을 부을 때 악셀에다 페달을 잘 안 밟아요. 라이너가 깔려 있어 갖고 그냥 수로로 올려요, 지금처럼. 그래도 잘 올라가요, 부드럽게. 여하튼 궁금한 거 있으시면 좀 많이 그렇게 해서 물어봐 주셨으면 합니다. 내가 안전운전 하시고요.